요한 삼서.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으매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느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일월 십일일 주일 진리에 협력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오늘 요한 삼서는 교회가 어떻게 진리를 실천해야 할까, 이 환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이 어, 세 사람 등장하는데 어, 두 사람은 환대를 잘하고요. 한 사람은 환대를 잘 못하는 것을 강조해요. 물론 이 편지가 가이오에게 개인적인 편지지만 교회 전체에게 읽혀졌을 텐데 어, 그 공동체를 향한 편지 속에서도 칭찬과 책망이 동시에 드러납니다. 오늘 이 환대, 이 구약에서부터 있었던 환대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영접하고 환대하는 것. 이것은 그 사람의 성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신 계명, 복음에 대한 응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환대는 어, 순종입니다. 일 절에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이 글을 씁니다. 나는 그대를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어제 요한이서 편지처럼 어제도 자매에게, 또 오늘은 가이오에게 개인적인 편지가 어, 나타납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하나님은 사랑이다 라고 강조했던 사도 요한이 자신부터 벌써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를 사랑합니다, 형제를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과 삶이, 행함이 지금 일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일치가 될 때 설교도 또 말씀을 전하는 것도 잘 전달될 줄 믿습니다. 이 절, 사랑하는 이여, 나는 그대의 영혼이 평안함 같이 그대에게 모든 일이 잘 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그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 되기를 원하노라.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그 구절이 바로 요 구절입니다. 요한삼서 일 장의 이 절이에요. 영혼이 평안함 같이가 먼저입니다, 여러분. 모든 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너의 육체가, 너의 정신도 건강하기를 기도합니다. 이게 사랑이에요. 사랑하면 그 사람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반대로 그 사람이 잘 되었을 때 우리가 배가 아픈 거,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 여전히 사랑이 아니라 미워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혼과 육체가 지금 밸런스가 맞잖아요. 영혼과 육체가 함께 잘 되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영혼의 문제는 상관없이 그저 나의 배만, 나의 명예만, 나의 성공과 행복만을 추구하지만 오늘 성경은 영혼과 범사, 그 중에서도 영혼이 먼저입니다. 이 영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먼저 우선순위로 잡혀야, 여기서부터 잘 돼야 범사도 잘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삼 절 신도들 몇 명이 와서 그대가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 그대로 그대의 진실성을 증언해 주는 것을 듣고서 나는 매우 기뻐했습니다. 신도들 몇 명이 초대교회겠죠. 가이오의 살아가는 삶을 증언해 주는 거예요. 사도님, 가이오는 정말 진실하게 살아갑니다. 가이오는 정말 믿음이 있어 보여요. 가이오는 정말 형제들을 사랑하고 잘 품어줍니다. 이걸 다른 성도가 지금 증언해 주는 거예요. 그걸 듣고 사도 요한이 매우 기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쁨은 교회의 부흥과 뭐 숫자나 또 우리의 영향력이 넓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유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이 구원받은 자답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그 삶이 가장 큰 기쁜 소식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 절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나에겐 더 기쁜 일이 없습니다. 그렇죠. 이거예요. 진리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순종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왜 믿어요? 천국 가고 싶어서, 혹시나 지옥에 갈까봐. 요 정도의 신앙이 아니고요. 이미 이 땅에서 천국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을 주님과 함께 천국처럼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의 목표입니다. 구원과 영생은 당연히 따라오고요. 이 삶을 사도 요한이 기뻐했던 것처럼 우리 주님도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그 삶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 절 사랑하는 이여, 그대가 신도들을 더욱이 낯선 신도들을 섬기는 일은 무엇이나 어떤 것이나 충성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베드로도 누가 봉사하려거든 하나님께 봉사하듯이 하라고 말씀한 것처럼 지금 이 가이오는 신도들에게, 특별히 낯선 신도들에게, 뭐 새신자겠죠. 이들을 섬기는 일을 무엇이나 충성스럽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충성스럽게는 자기의 충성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충성하듯이, 하나님을 위하여, 마치 하나님께 하듯이 충성스럽게 봉사하고 섬기고요.
육 절. 그들은 교회의 회중 앞에서 그대의 사랑을 증언하였습니다. 그렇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손해보고 억울하고 남들이 알아주지 못해서 섭섭하고 서운하고 내가 희생하고 이 모든 일이 그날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요. 우리에게 사랑받은 모든 사람들이 증언해 줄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증언, 공동체의 증언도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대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게 그들을 잘 보살펴서 보내는 것은 잘하는 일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어, 성도를 섬기고 잘 보살피고 잘 보내는 거, 이게 어렵지만 잘하는 일, 옳은 일입니다. 누가 보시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게 하나님 중심 신앙생활이에요. 제가 그동안 해왔던 것은 사람 중심의 목회. 좋은 게 좋은 거야. 그 사람이 상처받을까봐, 그 사람이 떠나갈까봐, 책망 한 번 못하고 옳은 말씀을 전하지 못하고. 그러나 여러분, 신학과 목회와 신앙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요것이 포인트고 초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게 선이에요. 내가 보기에 아, 저 사건은 나쁜 사건인데, 그럼 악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이 악입니다. 언제나 중, 중심과 중점은 하나님이세요. 칠 절. 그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나선 사람들인데 이방 사람에게서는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오늘 주일 예배 때 뭐 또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어, 오늘 요한 삼서로 전합니다. 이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사람들이 이제 사도, 복음 전도자, 뭐 율법 교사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사람들에게 보수를 받지 않는 거예요. 도움을 받아요. 뭐 잠자리를 제공받습니다. 먹거리를 제공받아요. 그러나 평생 무료가 아니란 말이에요. 평생 그 집에 머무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잠시 잠깐이에요. 복음을 전할 때까지만입니다. 아무것도 받지 않기에 이 복음 전도자들에게는 어, 성도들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팔 절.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돌보아 주어야 마땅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렇죠. 진리에 협력하는 것이 진리 안에 머무는 것이에요. 예수님 말씀이 생각이 나는데 확실하게 생각이 안 나서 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물어보잖아요. 저 사람들이 어, 예수님을 반대, 어, 예수님의 것을 사용한다. 저 사람들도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가만히 내버려 두라고 했잖아요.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의 반대자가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여튼 진리 안에, 진리 안에 있다는 말은요, 진리에 협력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머문다는 것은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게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냥 교회를 다니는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 안에 머무는 사람, 예수님 안에, 진리 안에 들어왔다는 것은 예배당에 들어온 것이 아니고요. 출석 정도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계명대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들은 복음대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삶이 협력하는 그 모습이 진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구 절. 내가 그 교회에 편지를 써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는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디오드레베가 지금 이방 사람이, 뭐 이방 사람이겠죠. 어쨌든 어, 복음을 들었으니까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그 교회의 편지를 그들 가운데서, 교회 가운데서 있었던 디오드레베예요. 디오드레베는 교회 안에 있는 성도입니다. 그런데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뭐 요것도 잘못되지 않았지만 지금 삶이 안 따라오죠. 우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사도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환대가 없는 거예요. 삶의 적용과 실천이 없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어도. 그러면 이 사람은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이 분명합니다. 십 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가 하는 일들을 들추어내겠습니다.
그는 악한 말로 우리를 헐뜯고 있습니다. 그렇죠. 디오드레베는 사도를 환대하지 않고 오히려 험담하고요. 그는 그것으로도 만족하지 않고 자기도 신도들을 받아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받아들이려는 사람들까지 방해하고 그들을 교회에서 내쫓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아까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의 선이고 악은 악인데 지금 디오드레베는 자기가 봤을 때 이 환대는 불필요한 거예요. 저 사람은 환대받을 자격이 없는 거예요. 나의 기준, 자기 기준과 자기 생각에 갇혀서 환대 자체를 지금 방해하고 쫓아버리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이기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부딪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육신의 사람과 영의 사람이 로마서 팔 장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사람은 육신을 생각하고 영의 사람은 영을 생각하나니 육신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로마서 팔 장 초반에 잘 나와 있습니다. 십일 절 사랑하는 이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십시오. 그렇죠. 지금 디오드레베 하는 짓과 디오드레베 자체를 악한 것이라고 평가합니다. 사도 요한이. 여러분, 선한 것을 본받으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자기 중심적인, 저도 마찬가지예요. 사람 중심의 목회는 악한 것입니다. 좋은 게 아니죠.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이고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뵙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 열매로 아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으로, 환대하는 삶으로 내가 이 형제를 품는지 못 품는지 그 선택으로 내가 구원받은 자인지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자인지 알 수가 있다는, 분별이 된다는 말이에요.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 너무나 무서운 말씀입니다.
십이 절. 데메드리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종을, 좋은 평을 받았고 또 바로 그 진실한 삶으로 그러한 평을 받았습니다. 반대로 데메드리오, 아까 처음에 가이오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습니다. 여러분 대부분 같아요. 사람들의 평가가 하나님의 평가와 대부분 조금은 비슷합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아, 저 사람은 겸손하고 신실하고 정말 하나님과 사람 앞에 충성스러운 사람이구나. 우리가 보기에도 좋은 평가가 나가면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거의 대부분 맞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공동체 신앙이에요. 나 혼자 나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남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평가해 주는 거예요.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내 기준과 내 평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보시기에, 교회 공동체가 봤을 때 오늘 내 삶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반드시 평가가 들어갑니다. 우리도 또한 그렇게 평합니다. 그대는 우리의 증언이 옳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로마서 초반에 오 장, 이 장, 삼 장인가요? 앞부분에 아마 일, 이 장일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증인입니다. 새 번역으로 하나님이 나의 증인입니다라고 고백해버려요. 사도 요한은. 여러분 가장 무서운 증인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나의 증인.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평가와 증인과 증거는 하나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도 되어요. 가족도 여러분을 평가해요. 자녀도 부모를 평가합니다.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시편 이십육 편이죠. 롯의 기도예요. 롯의 기도. 하나님, 내 마음을, 내 삶을 감찰해 주십시오. 자기 삶을 하나님 앞에 평가받기를 원하고, 원하면서 기도하잖아요. 이 악인들과 함께 나를 멸하지 마시고 이들과 함께 나의 생명을 죽이지 마시고 내 삶을 한번 돌아봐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올려야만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여러분 드릴 만한 삶이 있기를 축복해요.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만한 삶이 따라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십삼 절 그대에게 쓸 말이 많지만 먹과 붓으로 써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그대를 곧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얼굴을 마주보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어제도 요한 이서에도 얼굴을 마주보고, 얼굴을 마주보는 것이 여러분 기쁨이 넘쳐야 돼요. 내가 저 사람을 만났을 때 기쁨이 넘치는 사람이 있고 도망가고 싶은 사람이 있고 부담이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우리 교회 안에서는 모두가 얼굴을 마주보고 기쁘게 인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평화가 그대에게 있기를 빕니다. 친구들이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친구들 각 사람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요게 사랑이에요. 형제의 사랑을 어떻게 실천할까? 평화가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저 형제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도 잘되기를 간구하고 축복하는 거예요. 잘 되었을 때 배가 아프지 않고요. 오히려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마치 내가 잘 되었듯이. 그리고 문안을 하는 거예요. 안부를 묻고 형편을 묻고 어려우면 기도하고 기쁜 일이면 함께 기뻐하는 것이 오늘 형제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한때 우리는 낯선 사람이었고요. 영적 나그네였으며 환대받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원래 모습은 이방인이잖아요. 여러분, 이 지금 동쪽에 한국 땅에 정말 복음이 닿지도 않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맞아주시고 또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권력을 과시하는 장소가 아니라 복음 때문에 문을 여는 공동체가 되어야겠죠. 어제 요한 이서로 비하면 거짓 교사를 삼가고 잘 분별하면서 사랑을 해야 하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참된 리더십은 위에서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아래서 사람들을 환대하는 거예요. 환대. 환대가 형제 사랑이었습니다. 환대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형제를 환대하면, 눈에 보이는 형제를 환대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마찬가지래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우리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 곧 내게 한 일이야 라고 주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절 말씀 붙잡고 우리의 성도들이, 또 우리 교회 바깥에 있는 우리 모든 영혼들이 하나님 그들에게 평안함을 주시고 그들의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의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기서 잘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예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아버지, 이 땅에서도 주님 안에서 성공, 주님 안에서 행복, 주님 안에서 형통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축복하고 중보하면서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나는 그대의 영혼이 평안함과 같이 그대에게 모든 일이 잘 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영혼이 먼저입니다. 오늘 나의 영혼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고 이 땅에서도 주님 안에서, 주님 안에서 행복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김용화 집사님도 아버지 주님과 먼저 이렇게 예배하고 씨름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사오니 아버지, 병든 육체도 주님이 이 시간 만지시고 고쳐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